에스겔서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보고 싶은 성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들어가서 열두 덩이로 나눠서 분배하여 다 땅을 나눠갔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가나안 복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사로이 소견대로 사는 것 때문에 왕들을 세우게 되고 그 왕들에 의하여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 앗수르가 침공함으로 인해서 멸망을 받아 열 지파가 흩어지고 그 땅에 이방인들이 들어옴으로 사마리아 땅이 됩니다. 이제 남왕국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사는 조그마한 땅만 남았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이사야, 예레미야, 미가, 요엘, 하박국 등 선지자들을 보내서 깨어있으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정신을 차리라고 계속 권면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외면함을 인하여 비씨 육백육 년에 일 차로, 오백구십팔 년도에 이 차로, 오백팔십육 년도에 삼 차에 걸쳐서 침공을 받게 되는데 이 차 침공 때 에스겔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에스겔서는 그발강가에서 소똥에 떡을 구워 먹으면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에스겔의 메시지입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은 하나님에 의하여 멸망받는 일들에 대한 선포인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멸망할 때 나타나는 현상을 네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기근이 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나운 짐승들이 물어뜯듯이 찢겨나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칼들에 의하여 멸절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전염병이 돌아서 다들 죽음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이렇게 기근, 짐승, 칼, 전염병 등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곤고하게 만드는 일을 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네 가지 모양으로 이들이 멸망을 당할 때 만약에 그 자리에 노아, 다니엘, 욥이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멸망시키겠는가? 그의 자녀들까지는 살려준다고 약속할 수 없지만 노아, 다니엘, 욥만큼은 기근 속에서 건져내고 전쟁 속에서 건져내고 짐승의 사나운 발톱에서 건져내고 전염병에서 건져내겠다고 선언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엿보게 돼요. 이 말을 우리가 조금 이미지적으로 풀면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기근이 와서 다 굶어 죽습니다. 그 모습을 쳐다보는 하나님의 심정인 것이죠. 아, 여기에 노아, 다니엘, 욥이 있다면 내가 이렇게 멸망시키지는 않았을 것인데 어떻게 노아, 다니엘, 욥 닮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단 말인가. 아, 노아, 다니엘, 욥이 보고 싶다. 하나님이 지금 그들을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며, 우리 입장에서 보면 노아, 다니엘, 욥과 같은 신앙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권면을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많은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지구촌 안에 수많은 낳고 죽고의 긴 역사 속에 그 많은 인류 가운데 왜 하나님은 노아, 다니엘, 욥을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하며 생각하실까요? 오늘 이 세 명의 신앙을 우리가 정리해 보면서 여러분과 저도 노아, 다니엘, 욥과 같이 하나님이 보고 싶어하고 생각나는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대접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노아 신앙은 어떤 신앙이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까요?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기서 그러나는 그 앞에 일 절부터 칠 절을 말합니다. 일 절로 칠 절 노아 시대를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간단하게 요약합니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다시 말하면 잘 먹고 사는 일에 사람들이 땅바닥을 쳐다보며 분주하게 열심히 움직이느냐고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는 시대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로 칠 절에서는 더 리얼하게 표현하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쫓느냐고 여호와를 떠났더니 그들의 죄악이 관영함을 보고 하나님이 땅에 사람 지음을 한탄하사 내가 물로 다 쓸어 멸하게 하리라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다 모두들 땅만 쳐다보면서 아름다움을 따라서 죄짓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에 마음 빼앗겨 하나님 쳐다보지 않는 그 시대에, 하나님이 한탄하여 홍수로 쓸어버리려고 마음먹은 그 시대에 하나님 눈에 한 명이, 그러나 노아는 한 명이 탁 눈이 마주쳤더라는 거예요. 은혜를 입었더라는 말은 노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며, 여러분 상상하자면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 왜 우세요? 하나님이 험한 죄악된 세상을 보시고 왜 이렇게 마음 아파하세요? 하나님 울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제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게요. 하나님 뜻대로 저라도 살아갈게요. 노아가 하나님을 쳐다봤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러나 신앙입니다. 여러분, 넓은 길 많은 사람 가고 가기도 좁고 쉽고 가고도 싶어서 여러분도 그 넓은 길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좁은 길 가는 사람도 없고 좁고 협잡하고 가고 싶지 않아서 여러분은 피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나만이라도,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리라. 그 신앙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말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숙제를 주시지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를 나를 위해 좀 지어줘. 여러분, 방주는 대략적으로 축구장 한 개 반 정도의 넓이입니다. 거기에다 삼 층으로 졌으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큰 체육관 하나를 하나님이 지어달라는 것입니다. 지금같이 건축 공법이 발달할 때도 그런 체육관 하나 지려면 참 어려움이 많은데, 학자마다 견해가 좀 다릅니다만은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방주를 지어드렸어요. 그래서 그와 가정은 살려줬는데 세월이 지나고도 하나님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보고 싶다. 노아 같은 신앙이 있으면 좋겠다. 우리도 그러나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다니엘인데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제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넣기 위하여 이들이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누구에게 절하거나 그러면 사자굴에 넣자고 하는 어인을 받아냈던 사건인 것입니다.
근데 다니엘은 이것을 알고도 집에 와서 창문을 열어놓고 늘 하던 대로 고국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사자 굴 속에 진짜 던져짐을 당했다는 사건인 것입니다. 여기서 알고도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도하면 죽을 줄 알고도 기도해서 사자굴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사자굴 속에 던져진 날 밤 왕이 뒤늦게서 다니엘을 이렇게 사자굴에 넣기 위해서 이들이 책략을 짰다는 걸 알고 새벽에 사자 굴 속을 향해 달려가서 다니엘에게 외치는 이 왕의 음성은 우리에게 얼마나 감동을 주는지 모릅니다. 다니엘아, 다니엘아, 살아계신 다니엘 너의 하나님이 너를 사자 굴에서 네가 있지만 그 사자의 입에서 능히 너를 지키신 거 맞지? 여러분, 상식적으로 말이나 됩니까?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굶주린 사자굴 속에 던져졌으면 당연히 죽은 걸로 알아야지. 그것도 왕이 되셔서 니네 하나님은 너를 지킬 수 있는 분이시지, 너를 지킨 게 확실하지, 맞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얼만큼 다니엘이 철저하게 살아있는 하나님을 증거했는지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을 줄 알고도 기도했던 다니엘인 것입니다. 다니엘이 대답하지요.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사자 입을 봉하사 털끝도 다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이 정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죽을 줄 알고도 기도했던 다니엘의 신앙은 하나님이 보고 싶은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욥의 신앙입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회개하며 영광 돌린 욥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입니다. 그렇게 어려움 겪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충성하는 신앙인 욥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고 싶은 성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을 부릅니다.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그때 주님이 나의 이름 불러주시겠지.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님이 알고 계실까요? 아니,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말 보고 싶어 할까요?
만약에 주님 오셨을 때 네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권능을 행했다고 해도 귀신을 내쫓았다고 해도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게 네가 그런 말을 하냐고 말씀할 사람들이 많다고 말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정말 주님이 나를 보고 싶어 할까요? 주님이 보고 싶어하는 성도, 노아, 다니엘, 욥과 같은 성도 우리 되시기를 원합니다. 노아의 그러나 신앙, 다니엘의 알고도 신앙, 욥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우리 유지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